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모하비 디젤 2륜 QV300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 모하비 디젤 QV300 2013년시 2012년 7월 경유 오토 흰색의 19만 킬로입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모하비 자체가 워낙 내구성이 강한 차량이기 때문에요. 엊그저께 저 아는 손님을 만났는데 모하비 진짜 70만까지 탔다 하더라고요. 그 사이에 뭐 엔진하고 미션 보링도 안 했다 하더라고요. 뭐 그런 경우는 예외적이긴 하겠지만 뭐 차량 관리를 잘했겠죠. 제때 뭐 엔진 오일하고 미션 오일 잘 갈아줬고요. 소모품 관리 하셔서 그런지 몰라도 네, 차 진짜 내구성 좋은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뒷좌석 여기 7인승 차량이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자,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내비게이션, 핸들. 자, 키로수 19만 3천 킬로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접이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모하비 디젤 2륜의 QV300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 실물 판매와 성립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보험 나와 있고요. 키로수 19만 3,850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조수석 휀다 하나만 단순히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아 모하비 디젤 2륜의 QV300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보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모하비 2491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모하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